오늘의로앤피 시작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사법권력 김앤장 시리즈 삼 탄 시작합니다. 정치사회부 송종호 기자 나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양승태 전 대법원장과 김앤장 소속 변호사가 만나 재판 절차까지 논의한 사실이 알려지면서 법조계 안팎에서 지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법조인들의 비판 어떻습니까?
네, 상당수 법조인들이 구-, 최순실 국정농단 사태와 법조 윤리를 무시한 행위라며 이번 사태를 강도 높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네, 전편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 사태도 김앤장의 거미줄, 이번 사태도 김앤장 거미줄 인맥의 부작용으로 보는 시각이 많은 거죠.
네, 그렇습니다. 법조인들은 김앤장이 거미줄 인맥, 이른바 전관예우 등을 통해 과거부터 현재까지 보이지 않는 영역에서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네, 로펌의 거미줄 인맥 자체는 경쟁력이잖아요.
네.
이 자체를 비난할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이게 공익보다는 부적절한 방향으로 흘러가서 문제가 되는 거죠.
예, 맞습니다. 이 같은 만남이 공익을 위한 방향보다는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를 포함한 공공기관과의 부적절한 회동으로 그것도 자주 이뤄지고 있다는 것이 문제라고 법조인들이 전했습니다. 이번 양승태 전 대법원장과 김앤장 변호사의 만남이 재판의 공정성을 무너뜨리는 회동이 처음이 아니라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네, 처음이 아니라는 게 놀라운데요. 이번 취재 과정에서 만난 취재원들, 그러니까 오랜 시간 동안 김앤장을 지켜봐온 전문가들의 시각은 어땠습니까?
네, 한마디, 한마디로 김앤장이 우리 사회에 미치는 영향은 변하지 않았다는 것, 변하지 않았다고 전했습니다.
네.
십칠 대 국회의원을 지낸 임종인 해마루 고문 변호사는 사회가 십 년이나 변했는데 김앤장의 본질은 변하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네, 임종인 전 의원은 이번 사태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했나요?
네, 변호사가 어떻게 대법원장을 만나서 자기가 맡은 사건을 상의할 수 있겠느냐며 오히려 반문하며 상식에 벗어난 행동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네, 다른 법조인들도 비판하는 곳, 비판하는 것으로 보고 있는데 다른 법조인들의 의견도 전해주시죠.
네, 네, 한결같이 김앤장이 법조 윤리를 무시했다고 지적했습니다. 한 대표 변호사는 법률 위반 이전에 법률가가 지켜야 할 법조 윤리를 저버린 행위라고 목소리를 높여 비판했습니다.
네, 앞서서 송 기자가 김앤장의 영업 방식이 돈 되면 뭐든지 다 한다고 지적해, 지적해 주셨는데요.
네.
이런 영업 방식에 대해서도 동료들이 지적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직접 들어보니까 뭐라고 하던가요?
예, 서울 변회에서는 전범기업 법률 대리 등이 위법은 아니라고 밝히면서도 영업하는 방식 자체가 옳지 않다고 지적했습니다. 대법원장을 찾아가는 방식으로 재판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네, 이런 영업 행태에 대해서 이제는 강력하게 처벌해야 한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다고요?
네, 이호영 변호사는 과정에서 불법이 있었다면 처벌을 피할 수 없을 것이라고 전했는데요.
네.
어, 아니다 하더라도 대단히 부적절한 행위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이들의 만남 이후 사건이 공정하게 처리됐다고 누가 믿을 수 있겠냐며 주변의 여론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네, 시민단체들도 김앤장의 행태를 더 이상 묵과하지 않겠다고 밝히고 있는데 현재 시민단체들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예, 투기자본감시센터는 김앤장은 범죄 조직이라고 규정을 했습니다. 이 센터는 김앤장이 없어지지 않으면 대한민국 부패는 사라지지 않는다고 했는데요.
네.
또 센터는 전범 재판과 관련해서는 김앤장을 고발할 예정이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네.
문제를 삼지 않으면 문제가 안 되는데 문제를 삼으면 문제가 되기 시작한다. 어느 영화 속에 나왔던 대사인데요. 오늘 송 기자 말씀 들어보니까 더욱 절실하게 와닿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로앤